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 김선호입니다. 아, 한경면 조수리 이 차선에 접한 토지 삼백오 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 앞에 와 있습니다. 이 차선에 이렇게 에, 물려 있습니다. 물려 있고 또 요 사이길로 이렇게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어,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은요 한 사백 미터의 전원주택 네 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도로, 이 도로로 보시면은 하동사거리 조수 일, 이로 가는 길이고 또 백 미터 지점에 행복한 교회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반대편에는요, 어, 고산리로 가는 방향입니다. 고산리. 지금 바로 백 미터 전방에 에, 이 차선에 전원주택 세 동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맞은편에는 지금 비닐하우스가 있고, 어, 창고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곳에 이렇게, 에, 길게 아주 땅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 삼백오 평인데 이렇게 이 차선에 그 삼십이 미터에 걸쳐서 이렇게 잘 돼 있고요. 또 안쪽으로 이렇게 거의 사각에 가까운 참 토지가 아, 아름다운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토지 뒤쪽에는 이렇게 소나무와 곶자왈이 이렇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 토지는 이 도로와 본 토지가 이렇게, 에, 똑같습니다. 어, 본래 이 토지를 매입하신 분이, 에, 본래 주택을 지으려고 땅을 굉장히 메꿔서 돈을 들여서 그래서 토지가 이렇게, 에, 이렇게, 에, 아, 도로와 가깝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본래 옆 토지, 옆 토지는 좀 낮습니다. 한 일 미터 정도 낮고요. 그리고 또 이 토지의 장점이 이렇게, 에, 에, 상수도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수도 아주 편리한 점이 있고요. 어, 이곳은 제가 추천한다고 하면은 카페나 아니면은, 어, 휴게 음식점 또는, 어, 민박 이것을 이렇게 추천합니다. 아, 이쪽으로 고산으로 가는 방향, 차기도 또 수월봉, 어, 이렇게 가는 방향입니다. 아, 아주 참 토지가 너무 아름답고, 어, 좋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목 전 삼백오 평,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육십 퍼센트, 생산관리지역 생태보전 오 등급, 지하수 보전 삼 등급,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적상 토지 모양과 현황상 토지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동사거리 구백 미터 거리에 산노루 유명한 카페가 있고 조수 삼거리 가까이에 낙천리 마을 그리고 조수농협 조수 마을이 있습니다. 고산초등학교 고산 하나로마트 사 킬로미터, 수월봉 또 차기도 포구 육 킬로미터, 한경 하나로마트 사 킬로미터, 한경면사무소 신창초등학교 오 킬로미터에 있습니다. 제주공항으로부터요, 평화로, 동강 육거리, 오설로, 저지리, 조수농협 본 위치에 오게 됩니다. 다른 방법은요, 일주 서로를 거쳐서 용당 교차로를 통하여 본 물건까지 차량으로 오십 분 걸리겠습니다.